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현대 그랜저ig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이백팔십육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이월 칠일 출고, 이천십칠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이백팔십육 킬로미터, 그리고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많지 않기 때문에 특이사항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 뭐 다 양호 양호 찍혀 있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거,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여기 후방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면 사진, 여기는 핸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이백팔십구 킬로미터, 정품 내비, 후방카메라, 화질은 좋아 보이고, 여기 뒷좌석, 앞좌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후방 경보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이제 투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 엔진룸, 그리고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앞좌석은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그리고 주차 센서, 그리고 전동 접이 미러, 뒷좌석 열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패스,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도 많이 남아 보이기는 하는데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휠은 진짜 깨끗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현대 그랜저ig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정품 내비, 후방카메라, 뭐 후방 센서 당연한 거고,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앞좌석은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전 사양인 후측방 경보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관심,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